자, 지금 보신 이 휴마시스의 주가의 흐름이 정말 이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으로 쭉 가다가 오늘 전일 대비 4.53% 정도 상승하면서 오늘 종가 마무리하는가 싶었더니, 자, 쭉 올랐다가 쭉 빼면서, 그렇죠? 근데 좀 시간에서 조금 하락했습니다. 지금 1794원으로 종가 마무리했는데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장세 흐름 가운데 크게 크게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패턴 가운데 과연 주가의 흐름이 이번 주 다시 한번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인데요. 휴마시스가 사실 앞서서 지난 10일과 그리고 11일, 자, 이거를 연속적으로 하락한 이후에 바로 이 자리였죠. 이렇게 다시 한번 오늘 반등하게 된 건데요. 지난 11일 바로 어제는 외국인이 26만 9,939주를 매도를 했고요. 반면에 기관에서는 오히려 174주를, 개인은 26만 5,377주를 매수를 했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오늘 이렇게 주가 다시 한번 반등하게 된 이유는 이 짐바브웨 리튬 광산 탐사를 진행한다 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의 훈풍이 불고 있었던 거고요. 특히 짐바브웨 현지에 엔지니어 등을 파견한다는 소식도 있었죠. 이제 아프리카 리튬광 확보를 위해서 이 보폭이 좀 커지는 가운데 주가도 다시 한번 하락 뒤에 반등하게 된 겁니다. 특히나 이번 리튬광 확보 박차는 여러분, 휴마시스가 다시 한번 2차 전지 소재 사업 진출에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팩트를 알리는 기사 타이틀이 올라왔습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여러분 남궁견 회장 자기 배불리기 MMA, 세력배 불려주는 판타지오, 전환사채 투자자 차익 챙길 때 개미는 주주가치 훼손이다. 지금 곳간이 비어간 휴마시스 신사업 추진 못한 채 9개월 새 800억이 증발했다. 당좌자산도 3,303억에서 2,505억으로 뚝 떨어졌다. 등등이 이렇게 뭔가 팩트를 알리는 기사. 왜냐하면 여러분 갑작스럽게 진단기업 휴마시스가 비타민제로 유명한 경남제약을 인수했었잖아요. 그때 크게 또 이슈가 됐었고, 경남제약의 최대 주주였던 블레이드 엔트 인수 소식도 있었고, 이게 480억 인수였거든요. 여기에다가 특히 블레이드 엔터 경남제약 지분의 한 19.84%를 보유한 최대 주주입니다. 휴마시스가 480억에 블레이드 엔터 구주 1379만 4,387주를 매입해서 34.80% 지분을 확보하기도 했었죠. 그래서 이번 인수는 사실 블레이드 엔터를 비롯해서 경남제약 등이 자사와 또 관계사 사업 역량 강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해서 추진하게 된 건데, 자세히 들여다보면 경남제약의 최대 주주인 블레이드 엔터테인먼트가 전격 인수를 해서, 그렇죠? 바이오와 제약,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관계사 간의 사업 시너지를 줄 것이다 라는 거였는데, 사실 어찌 보면 여러분 휴마시스는 전형적인 작전주가 맞아요. 그래 왔어요. 항상 여러 가지 이슈나 재료나 이 모멘텀을 안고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면서 정말 다채롭게 진행되었던 종목이 바로 휴마시스라는 종목이죠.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만 휴마시스에 대한 것들을 알고 있어요. 이것도 세력 또 개입을 해서 이렇게 주가를 흔드는 거 아니냐라는 것들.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하방 추세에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요. 여지껏 그래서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신 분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자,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앞으로의 매수, 매도 타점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직접 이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반등함에 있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. 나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늘 당하기만 했었어, 늘 털리기만 했어 하신 분들 이제는 아닙니다. 확실하게 여러분 객관적이면서도 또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시행착오 최대한 줄여가면서 여러분들 원하는 바 또 단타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자, 휴마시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. 010-4984-1710으로 빠르게 여러분 휴마라고 보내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그리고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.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